본질은 한결같지.
덤벼보시지.
연구할 만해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대가를 치러야 내가 돕게 해줘. 스텝을 맞춰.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
아름다운 자세네. 이싸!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줄 서서 공평하게 겨루자. 시간 다 됐어.
각자 즉흥 공연! 사소한 기회도 놓치지 마. 내가 돕게 해줘.
거기 또 덤벼보시지. 보상이다.
생명은 끝나지 않아.
흔들릴 수 없어. 심장을 조준하는 걸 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
사소한 기회도 놓치지 마.
공평하게 겨루자. 시간 다 됐어.
분위기가 충분. 합동 공연 시작!
절대 안 돼.
대가를 치러야 할 거야. 내가 돕게 해줘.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.
사양하지 마. 이건 내 덤벼보시지. 보상이다.
아름다운 자세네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거기 또 공평하게 겨루자. 시간 다 됐어.
연구할 만해.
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본질은 한결같지. 이 싸움은 내가 돕게 해줘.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보상이다.
즉흥 공연! 분위기가 충분히 달아. 합동 공연 시작! 아름다운 대가를 차!
덤벼보시지. 시간 다 됐어.
스텝을 맞춰. 내가 돕게 해줘.
줄 서서 보상이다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너희랑은 총을 장전하거나 제 무덤을 파거나.
꿈은 이루어진다고.
절대 안 돼.